천직 찾기는 양육의 핵심이고 절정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한다라고 할 때 천직을 찾아주지 못하면 양육을 못한 거예요. 천직을 찾아야 거룩한 백성으로 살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그 거룩한 백성됨은 천직을 통해 나타나게 돼 있어요. 아, 이 사람은 지금 거룩한 백성으로 살고 있다 아니다를 무엇로 증명하느냐? 천직. 그렇습니다. 자녀의 천직 찾기에 관심이 없다면 건강한 부모라고 할 수가 없어요. 천직을 찾아주지 못한 부모는 뭐라고요? 병든 권위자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병든 권위자는 다른 말로 거짓 선지자. 우리가 다림줄을 공부할 때 그때 용어가 병든 권위자, 거짓 선지자라는 말을 배웠어요. 자녀의 다림줄을 휘어지게 만드는 건강하지 않은 권위자가 굉장히 많아요. 거의 다예요. 난 all 백 퍼센트라고 다 봐요. 그 성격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고 내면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신앙생활은 그 문제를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그것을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그것이 신앙생활의 핵심이다 이거예요. 중보기도보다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 자기 문제를 지성소에 들어가 다루어야 된다 이거예요. 그걸 못 다루는 사람을 병든 권위자라고 해요. 자녀의 천직 찾기에 관심 없는 부모는 병이 들었거나 무지하거나 욕망에 사로잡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병든 부모 밑에서 자라는 자녀 역시 병이 들기 쉬워요. 이것을 저는 병의 대물림이라고. 문제 있는 자녀 뒤에는 문제 있는 부모가 있다. 기분 나빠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동의가 돼야 그때부터 훈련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병든 부모가 되고 싶지 않아요. 이게, 이게 동기부여가 돼야 이 훈련이 가능한 거예요. 부모 잘못 만난 자식은 안 해도 될 고생을 겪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건강해진 부모로부터 타민족인 자녀를 향한 선교적 의미의 양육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어요. 정말이에요. 먼저는 부모가 건강해져야 돼요. 왜냐하면 자녀의 대부분의 문제는 부모 때문이에요. 부모가 자녀를 만들어요. 부모가 건강해져요. 두 번째는 여러분 자녀를 타민족으로 생각하세요. 그래서 선교지에 왔다고 생각하세요. 이제 아침에 눈 뜨면 내가 선교지에 와 있지, 그걸 인식하세요. 어디 외국에 안 가도 여기가 선교지예요. 그리고 자기 애를 잘 키운 사람은 꼭 한 명씩은 꼭 좀 이렇게 돌봐주시면 어디 방글라데시 안 가도 죄책감 안 생기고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자녀의 친구 한 명만 잘 양육을 해서 걔를 먹이고 입히면서 자녀에게 들어가는 정성만큼 친구를 한번 해보세요.